네가 마지막인가 보구나. 당연히 해줘야지. 너 난천씨랑 아는 사이니? 난천씨는 정말 강해. 하지만 우리도 그동안 열심히 연습했거든. 자신 있어. 그래, 기다릴게. 아, 그렇지. 너희들 잠시 시간 있니? 내 훈련센터 구경시켜주고 싶은데.
네?
난천시 친구들이 방문해준다면 나야 영광이니까 말이야. 어때, 마음에 들어? 여긴 내가 사천왕이 되고 나서 만들었어. 그래, 포켓몬들이 그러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다는데? 어? <laughs> 아, 얜 내가 맨 처음 잡은 포켓몬이야. 이 숲에서 잡았지. 난 어렸을 때 이 마을에서 살았거든. 우린 그날부터 친구가 됐어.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숲에서 항상 같이 놀았지. 넌 그때 그 개무섭 뷰티플라이로 진화한 거야? 더 많이 강해져서 내 힘이 돼주고 싶었다고? 열심히 훈련하기 위해 여행한 거구나. 뷰티플라이, 고마워. 네 덕분에 포켓몬들을 구할 수 있었어. 그리고 저거, 우리 추억의 나무도 말이야. 이젠 헤어지지 말자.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챔피언리그 마스터가 되는 거야.